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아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아멘!
5,000명을 배부르게 먹이셨어요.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요한복음 6장 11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와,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몰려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도 고쳐주셨어요. 다리가 아픈 사람, 손이 아픈 사람, 말을 못하는 사람을 호호 고쳐주셨어요. 어느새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걱정되셨어요. 사람들은 꼬르륵 배가 고팠어요. 예수님이 빌립에게 물으셨어요. 빌립아, 우리가 어디에서 떡을 사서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느냐? 빌립이 예수님에게 대답했어요. 예수님, 돈이 많이 있어도 이 많은 사람들을 다 먹일 떡을 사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때 안드레가 예수님에게 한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예수님, 여기 한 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음식으로는 사람들을 다 먹일 수가 없어요. 안드레는 아이가 가져온 도시락을 예수님에게 보여드렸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사람들을 잔디밭에 앉게 하셨어요. 잔디밭에 모인 사람들은 정말 많았어요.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든 도시락을 들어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셨어요. 제자들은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떡과 물고기를 넉넉히 나누어 주었어요. 예수님이 나누어 주신 떡과 물고기는 참 맛있었어요. 우와, 맛있다. 정말 배부르다. 사람들은 배부르게 먹었어요. 어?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배부르게 먹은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먹고 남은 음식을 가지고 오라고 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 남은 음식을 모았더니 12바구니나 되었어요. 이 놀라운 일을 보고 사람들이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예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구나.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셨어요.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고치시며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우리는 놀라운 일을 행하신 예수님을 믿어요.